잠적 후 미연을 만나러 와 붙잡히는 두식. 뒤늦게 총을 찾지만 그 총구가 오히려 두식을 겨눈다.
미, 미연 씨.
넌 아닌 기분 조직원이야. 조직을 배신하겠다는 거야?
민용준! 배신은 내가 당했어.
그래, 배신당한 기분이 어때?
이미연은 내가 처리할 거야. 난 내 방식대로 존재하겠다.
뭐? 쏘지 마, 쏘지 마.
마지막 임무 후 두식은 혼자 사라질 수 있었지만 혼자 남아 조직의 감시를 받을 미연을 위해 그녀를 부정해야 했다.
이미연!
그녀를 향해 날아간 총알은
나 파트너야.
장형 커피나 한잔 해. 하던 대로.
나는 위에서 쏘고 장형은 밑에서 구해.
늘 그랬던 것처럼 두식이 주원을 믿고 있었다. 그리고 그는 그대로 사라진다.
다 알고 왔어요. 이 총으로 날 위협해서 빠져나가요. 그리고 제 칼을 구룡포한테 주세요. 구룡포가 미연 씨를 도울 겁니다.